너의, 너는, 너는 분양할 대단히 만드지는 공중화목으로 만들 되이러간 큐빗, 너비간 큐빗으로 내어먹어봤는데, 하고, 인 높이는 두 큐빗으로 하면, 뿔을 그것과 이어지냐고, 지대 성명과 전, 전후, 좌우명과 뿔을 순금으로 쌓그 위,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주며 금테 아래쪽에 양쪽 금테 아래 양쪽에 금구를 두르 두르만되데 그그 양쪽을 만들치는 있는 제단은 매는 채를 깰 것이며 근처는 조각모형 금무그 채는 조각모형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재단은 증거리에 숙제 수와만점편그곧 중거리의 앞에 회 회정 박쥐 두랑그 숙제 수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 만날 곳이며. 아는 아침날구그 위에 흥년의 향을 사에데눈부불서 순진할 때에 사라지며 또 저녁 된 등불이 최대에 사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되려로옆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제도 위에 살아, 사, 사라지 말며. 본전은 숫자를 들이지 말며, 존재의 수를 붙지 말며, 말, 말며, 안원의 인연에 한 번씩 이항담부를 위하여 숙제하되 숫자제 필요의 인연에 한 번씩 되도록 숙제하느라이제단은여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여와께서 무사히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사람 자신을 원를조사할때 받은 각 사람은 그들이죄수할때자기의 생명 수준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있는 그것을 죄수할때 그들 중에 지명이 없게 하려함이라물을죄수 중에 듣는 자마다 성사의 계세로반을 세는 내지는 세제는 이십 개라라. 그반세제는 여호와께 드리지며. 예수 중에 듣는 자, 스무 살 이상 되는, 된 자가 여와께 드리뇌 드리되, 드리되. 너의 생명은 대속하기 위하여 여와께 드릴 때 부자라고 반 세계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더, 더 내지 말, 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서 숙전을 취하여 한번 공사했으라. 이것이 여와 옆에서 이스라엘 저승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은 되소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노수로 만들고 그 받침도 노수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해먹과취등서 섬에 두고 그 섬에 물을 담, 담그라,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종을 씻되 그들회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집 분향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산을 때에도 그리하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의 수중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주련이라 여호와께서도 모든 사에서말씀하 이르시되. 너상당한품만 가지고 액체몰약 0 0 세겔과 그 반수 핵유는 육백 이백 육개 이백 오십 세겔과 향률은 창포 2 5 0십 세겔과 세겔과 계피 0 0세겔은송수의 세겔을 하고 간난 비 하는 일은 가지고 그것으로 골곤 광유를 만들되 향을 조하 법으로 향기를만들지는 그것에 그것이 그로 광유가 되지라. 너는 그것을 일막과 증거열에 바르고 성과그 모두 모든 지구이면 동전고그 지구이면 환당과민펀전당과 모든 지구와 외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이다. 거룩 거룩하리라. 너나 아론과 그들에게 아들들에 그야 아들들에게 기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을 주스는 축복의 행하게 하고 요새 자손의 반하를 이르이르 이르이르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 거룩한 권유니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 여리라 이와 같은 만드는 모든 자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붙는 모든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끊어지게 하라 여호와께서 무슨 일이시니 너는 소, 향과 난감향과 숭자향의 향품만 가져다가 향품을 요양에 섞게 석대각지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만해 놓는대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거기서 소금쳐서 숙려 넣으고 그냥 얼마 얼마를 끓이세 내가 너와 만든 만능 이거 안증문에 두라. 이형은 너희는 이제 그거놓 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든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 위하여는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